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최승재 위원님 나오셔서 열한 건에 대하여 제안 설명 및 심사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존경하는 김상희 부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최승재 위원입니다. 지금부터 우리 위원회 소관 열한 건의 법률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 및 심사 보고드리겠습니다. 국가균형발전특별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신영대 의원, 송갑석 의원, 한병도 의원, 안호영 의원이 각각 대표 발의한 법률안을 통합 조정한 것으로 새만금 사업 지역을 특수상황 지역에 포함하는 한편 지역 소멸이 우려되는 시군구를 인구 감소 지역으로 지정하고 인구 감소 지역의 발전을 위한 시책의 수립 및 행정적, 재정적 지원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는 등 관련 추진 체계를 정비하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태기 의원이 각각 대표 발의한 기술보증기금법 일부 개정, 개정 법률안과 지역신용보증재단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연대보증 채무자의 재기 지원을 위해 채무 감면 근거를 신설하고 이러한 채무 감면에 대해 다른 연대보증인이 자신에 대한 채무 감면을 주장할 수 없도록 하려는 내용으로 주 채무자를 면책 주장 불가 주체에서 삭제하는 것으로 수정 의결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소상공인 보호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본의원이 두 건, 이용호 의원이 한 건을 각각 대표 발의한 법률안을 통합 조정한 것으로 재난으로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에 대한 재정 지원의 근거를 마련하고 상권 정보 시스템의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이 국세청장 등에게 매출액 등의 정보를 요청할 수 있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중소기업 기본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김정호 의원, 박정희 의원이 각각 대표 발의한 법률안을 통합 조정한 것으로 중소벤처기업 전문종합연구기관인 중소벤처기업연구원의 설립 근거를 마련하고 중소기업자의 범위에 이종협동조합 연합회를 추가하려는 것입니다. 그 외에 산업 집적 활성화 및 공장 설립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 중소기업 인력지원 특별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을 제안하는 한편 네 건의 법률안을 각각 수정 의결하였습니다. 보다 상세한 내용은 단말기에 회의 자료를 참고해 주시고 우리 위원회에서 제안 설명 및 심사 보고 드린 대로 심의 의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소상공인 보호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그러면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이백오십사 인 중 찬성 이백오십이 인, 기권 이 인으로서 소상공인 보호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산업재해보상보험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그러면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이백사십오 인 중 찬성 이백이십구 인, 반대 사 인, 기권 십이 인으로서 산업재해보상보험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